김건희 오빠 장모 집에서 5,400만 원짜리 시계 바세론 콘스탄틴 상자가 발견됐고 정품 보증서가 있는 여성용 시계로 밝혀졌단 말이죠.
네.
근데 이 시계를 구매해서 전달한 사람은 로봇계 수입업체 대표 서모 씨였습니다. 일단 그 시계는 실물 사진이 이번에 공개가 됐더라고요. 뭐 근데 저게 그렇게 비싸?
네. 아메리칸 1921?
아니 이게 근데 뭐 그렇게 비싸 보입니까?
이거 모양상으로는 참 저게 다 금인가? 그래서 그런가?
동묘에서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니 이거 나는 근데 별로 몰라.
<laughs> 저도 잘 모르는데.
난 잘 몰라서 그런데 별로 안 비싸 보이거든.
이게 5,200, 5,400, 와.
5,400. 예, 이게 5,400이랍니다.
레전드요.
아, 저걸 김건희가 또 마음에 들어 했다는 거 아니에요?
예. 예, 그게 웃겨요.
저걸 갖고 싶다고 했다는 거잖아.
예, 이게 상당히 웃깁니다.
저게 왜 좋았을까?
일단 특검은 김건희가 이제 서모 씨로부터 시계를 받아서 로봇계 수입업체와 수의 계약을 맺은 것으로 의심하고 있어요. 이게 이제 대가성으로 보고 있는데 이 서모 씨가 또 윤석열한테도 뭐 넥타이도 여러 개 선물하고 했나 봐요.
네. 아, 그래요?
그런데 이 시계를 서모 씨가 구매해서 김건희한테 전달하는 그 과정, 이게 참 웃긴 것들이 많아요. 웃음 포인트 많거든요. 자, 서모 씨가 지금 뭐라고 주장하고 있습니까?
그러니까 2022년 아크로비스타에 있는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이 서모 씨가 김건희를 만나거든요. 근데 그때 서모 씨가 차고 있던 시계가 바쉐론이 아니었습니다.
어.
파텍 필립이라고
파텍 필립.
아,
더 비싼 거였어요.
더 비싸요?
아,
파텍 필립.
이걸 억대 하더라고요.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.
와.
음,
억대요?
네, 그래서 파텍 필립을 차고 있었는데 그 시계를 본 김건희가 어머, 시계 좋아 보인다.
아,
건달이지, 건달.
아,
시계 좋아 보이네.
그 외국에 나가려면 나도 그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, 아유, 얼마나 해요?
아, 저거 필요한데. 아,
막 이래.
아, 진짜 최악의 양아치다. 이 양아치 아닙니까, 양아치.
그러니까 진짜.
그러니까 이 서모 씨가 이거를 이 영부인이 해외 차고 나가면은 좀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
야, 아, 표시 안 나는 걸로.
아, 너무 비싸서?
요거보다는 조금 낫지만 그래도 좀 괜찮은 게 바쉐론이라고 있다.
어.
바쉐론은 내가 VIP다.
아,
어어어어.
내가 싸게 가져다 줄 수 있다.
해주겠다.
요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
서모 씨가.
예.
그렇게 해서 <laughs> 자기가 대신 사줬다는 건데.
그렇죠.
글쎄,
자, 요 재밌는 포인트가 또 있어.
네.
<laughs> 이게 지금 5,400만 원짜리잖아.
네.
그런데 결국은 영부인 DC를 쳐가지고 3,500에 샀잖아.
싸게 해서. <laughs> 예,
자, 그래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. 영부인 DC로 무려 한 2천만 원을 깎아줬는데 영부인이 이걸 산다는 걸 어떻게 증명했을까?
그렇죠.
그렇지.
이게 궁금했단 말이야. 이게 진짜 난 궁금했어.
그러네.
진짜 궁금했어 이게.
네.
근데 이 상황을 또 <laughs> 이야기를 한 게 있습니다. 이게 바세론 콘스탄티 시계 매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저희가 잠깐 준비를 한 게 있는데요.
매장 상황.
매장 상황 살펴보죠. 이제 서모 씨가 이제 매장에 간 거야.
네.
그렇죠. 그래서 김건희 여사를 전화로 바꿔드릴게요.
아,
그러니까 매장 직원이 네 그럽니다.
예.
그러니까 김건희가 저기 김건희 맞고요. VIP 할인을 좀 해주세요. 선물용으로 사는 거예요. 라고 <laughs> 전화를 했다는.
와, 김건희가
믿기 어려워.
야, 정말 대박이야.
나 김건희 맞다. 주가 조작하는 그 김건희 맞다.
<laughs>
나 아니면 못한다. 그래서 영부인 DC를 받아서 3,500에 샀다는 건데 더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.
뭐 또 있어요?
예, 이 3,500 이 돈은 그러면 누가 냈냐?
그렇죠.
근데 이 서모 씨가 돈 누가 냈는지는 특검에서 다 얘기했다고 하면서 언론에다가는 얘기를 안 하고
말 안 해.
그렇죠.
있어요. 이게 좀 애매했거든.
네.
근데 지금 들어오기 직전에 <laughs> 나온 보도를 봤더니 이 3,500만 원 김건희가 영훈 시계 예뻐 보이 해서 사줬다는 거잖아.
예.
근데 김건희가 이게 지금 5천만 원짜리잖아.
예.
근데 김건희가 아유 나 하나만 좀 사줘봐요.
이거 돈 주시면 제가 사다 드릴게요. 3천 뭐 5천 일단.
여기 500만 원 있다. <laughs> 사와라.
아니.
아.
500만 원 줬다.
500만 원 줬다.
건달들이 그런 거잖아.
그러잖아.
건달들이.
100원 100원 주면서 담배 10갑 사오라 그러고 이런 거잖아.
100원.
남은 거 너 써라.
아,
<laughs>
너네 집안 잔치 한번 벌여야지.
야.
100원 주고 그 건달들이.
저기도 5자를 맞춰야 되는데 5천만 안 되니까 500으로.
와, 그러네.
야 진짜네.
야, 5자 맞추느라고.
와.
아니 근데 이게 제가 또 이렇게 기사 검색을 해보니까
와, 대박이다 진짜.
와 너무 웃겨.
바쉐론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할인 같은 경우를 한국 지사라든가 이런 데서 할 수가 없대요.
아. 네.
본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.
아 본사로까지.
아.
그러니까 본사에다가 연락을 한 거예요.
또 거기다도 얘기한 거야. 이거 영부인 할인.
네.
한국의 영부인이 <laughs> 이거 깎아달라 그러는데요. 그러니까 본사에서 회의를 해가지고
아 나라 망신입니다.
와.
1,500 깎아줘 이렇게 해서 이제 할인이 들어갔다는 거죠.
나라 망신이에요. 와.
망신이죠 이건.
진짜 창피하다.
그 본사에도 전화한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이 바쉐론이 우리는 대통령 부인한테 할인해 줍니다.
김건희?
이걸 뭐 공지하고 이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.
아, 안 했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 서 씨가 먼저 가서 난 얘기했을 것 같은데. 대통령 부인이나 대통령한테 사주면 혹시 깎아줍니까?
예.
그렇지 않고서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?
네, 그 물어본 것 같아요.
분명히 물어봤겠지.
이거 혹시 그 영부인 DC 있냐? 아, 네.
센 사람들한테 저기 하려면 니네 홍보도 되니까 DC 있냐 이거 물어봤을 것 같아.
어.
그럼 미리 다 <laughs> 얘기가 되고 그럼 그냥 보기만 하고 예쁜데 괜찮겠네 하니까 자꾸 만진 거 아닐까? 아, 이거 어디 가면 이런 게 있어요.
<laughs>
막 이렇게 하고. <laughs>
그러면서 김건희가 했던 말이 아우 나 지금 해외 순방도 요새 많은데 시계 하나 없어서 너무 그 초라해 보인다. 막 이런 얘기를 계속했다.
예.
그렇죠.
그러니까.
아유 시계도 없는 난 죽어야지 뭐 맨날 이런 얘기를 했나 봐.
아, <laughs> 그렇지. 이러면 팔뚝 잘라버려야지. <laughs> 어디다 써 이거 막 이렇게 하고 <laughs> 그러면
경호가 가서 내 거 카시오 시계 하나 가져와라. <laughs>
아유 오늘 또 지각이다 시계 없어서 계속 그렇게 했나 봐. 그래가지고 결국은 예 미치겠다 진짜 김건희.
그렇지 않으면 아 미치겠다 진짜.
보통 내기 아닙니다 김건희는.
예, 하여튼 내가 저기 하여튼 특검이 꼭 좀 해주십시오.
예.
그냥 재판 때도 목걸이하고 시계다 차고 아무 얘기 하지 말고 이것만 딱 하고 이렇게 법정에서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시계 차고.
대단한 김건희입니다.
예.
야, 진짜 일진이야.
예. 아 진짜 이런 건달이 다 있냐. 야 500만 원 만약에 진짜 김건희가 줬다면 진짜 최악입니다. 아니 공짜로 받은 거보다 더하지 않아?
그러게.
와. 진짜 우리 어릴 때 건달들이 그렇게 했던 거 그대로야. 100원 주면서 야 저 피자 좀 사오고 야
딱 그거야.
예.
임마 남는 돈은 임마 너네도 가족 식사해야지.
<laughs> 그런 거지 다.
<laughs> 건달들이.
가족 식사해야지.
전문 용어로 동네 양아치라고 하죠.
아 대단한 김건희입니다.
예.
야.